나이스. 아, 진제라스 날먹 킬뎃 119 나쁘지 않다. 아, 오늘의 콩TMI는 제가 이제 새로운 게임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혹시 요즘 뜨고 있는 게임이나 재밌는 게임 있으시면은 추천 부탁드립니다. 한번 새로운 게임도 해보고 싶어요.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라인전 이기기 가장 쉬운 서포터, 멀리서 때리는데 마나 관리도 잘 되는, 이번에 룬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죠? 제라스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게다가 이번 제라스 강의는 마스터 200점 구간에서 플레이했기 때문에 제라스는 한계가 있다 라는 생각은 조금 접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제라스로 조합만 맞다면 어느 티어든 뽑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유성을 기반으로 그냥 딜 서폿 룬 깔아주신 다음에 마나 관리에 관련해서 좀 패시브, 마순팔, 침착까지 있으면 라인전에서 쉬지 않고 때릴 수 있어요. 그래서 침착 들어주시고 추락자 극복 이렇게 들어주시면 룬 지금 너무 잘 어울립니다. 너프 먹지 않는 이상 제라스한테 최고의 룬이에요. 그리고 왼쪽으로 다 올려주시면 후반에도 강한 딜을 뽑아낼 수 있다. 자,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적팀이 물몸 뚜벅이가 있어. 뭐 예를 들면은 뭐 소나, 세라핀, 세나, 자이라 이런 친구들이 있을 때는 아기를 올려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동기가 많다 할 경우에는 루덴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루덴이 지속딜은 굉장히 잘 나와요. 딜그래프 굉장히 높게 나옵니다. 아기는 잘라먹는 용도. 그리고 두 번째 코어템으로 지평선 필수로 올려주신 다음에 치감이 필요하면 모렐로, 치감이 필요 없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림자 불꽃 추천드려요. 궁극기로 멀리 있는 적도 굉장히 쉽게 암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돈이 정말 많이 남는다 할 경우에는 4코어로 무덤꽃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제라스 카운터는 개인적으로 라인전에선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나마 노틸러스가 변수가 있기 때문에 노틸밴 추천드리고, 가장 잘 어울리는 원딜은 라인 푸시가 좋은 원딜들, 그 중에서 진 추천드리면서 바로 인게임에서 제라스의 막강한 화력, 왜 마스터 구간에서도 쉽게 라인전을 이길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자, 얼굴 보이는 순간 장전. 그 적중률 미쳤는데 나 오늘? 어때요? 논타겟 못 맞춘다는 오명 벗을만해? 많아줘 많아줘.
전력이 더 필요해.
그 적중률 100%. 너무 많이 맞았는데 이거? 잠깐만, 진님 너무 많이 맞았는데? 진님 그렇게 두들겨 맞으면 어떡해.
와, 나이스! 이 적중률 뭐야? 아, 이런 맛이지, 솔랭은. 바로 사파이어 수정의 신발. 제라스 사파이어 수정 먼저 가는 거 개꿀팁입니다, 진짜. 사파이어 수정 먼저 가잖아? 그러면 마나 관리가 잘 돼가지고 주문력 갔을 때보다 더 많이 때려서 라인전 더 유리하게 갈 수 있어요. 하고 신발로 좀 적스킬 피해주고. 나 이번에 그거 가야지. 아기 간 다음에 진짜 자이라님만 노려야겠다. 괜히 딜서포 자이라를 선픽하면 안 되는 거를 머릿속에 똑똑히 심어줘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제라스 괜찮은데? 제라스가 진짜 이거 EWQ만 맞춰도 초반 딜도 잘 나오는 것 같아. 같이 먹을까요, 이거? 왜냐면 내가 라인 밀어줘야 되거든. 어우, 거기 왔어, 벌써? 벌써 왔어? 아, 신발임, 신발이. 오케이, 솔방울 끌어놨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나 기절 맞출 수 있어. 그 다음에 죽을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 나 만족해?
적을 처치.
나이스. 아, 진제라스 날먹 킬뎃 119 나쁘지 않다. 진제라스 솔직히 이 맛으로 하는 것 같아. 라인전도 라인전인데 궁 두 개 연계가.
눈 올 것 같은데? 이만 아껴놔야겠다. 아, 이러면 있어야겠는데? 이 스킬이 멀리서 맞추면 멀리서 맞출수록 기절 시간이 길어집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다 맞춰놨어. 잡자 잡자. 진짜 궁 다 맞춰놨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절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췄어. 뭐 다른 거 맞췄어. 내 기절 말고. 이러면은 바로 시야 다 먹어주고 바로 지평선. 지평선이 가격도 저렴한데 제라스가 지평선 터뜨리기가 되게 편해서 좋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궁 맞추면은 이제 지평선으로 효과 때문에 근처에 있는 적 다 보여서 숨어있는 딸피도 잡을 수 있어, 지평선으로. 아, 제라스가 근데 그 말 많거든. 제라스 영상 올릴 때마다 어느 구간부터 안 먹힌다는 말 많은데 난 다 먹히는 것 같아, 제라스.
적을
나이스. 이마 진제라스는 이거지. 나 이거 억까하려고 아기 샀잖아. 이게 맞아. 하고 그 억까하기 제일 쉬운 게 자이라 뚜벅이죠.
처치했습니다.
게다가 힐도 없죠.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뿔뿔거리면서 잘 다니냐 저거. 짧은 다리로. 그거 같네. 플랑크톤. 그 집게사장 옆에 나오는 플랑크톤처럼 걸어다니네.
자이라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명만 노릴 것. 제라스 이렇게 안전한 포지션 잡고 그냥 때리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되게 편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 판 이겼는데 200점이 안 될 수가 없지. 9점 남았는데. 기분 좋은데 한번 타자 전령. 러너 형 떠오르네 갑자기. 갑자기 러너 형 떠오르네. 전령 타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이라님 그렇게 많이 맞으면 나 한다. 아직 궁 좀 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다 한 명씩 골고루 때려놨어. 다 필이야. 나 다 때려놨어 내가. 뭐야 저 사람.
트리플
지평 방금이 그거야 여러분들. 적팀이 지금 핑와라서 숨어있었잖아. 암살 갖고 오려고. 근데 제 지평선 맞아가지고 지금 위치 보인 거예요. 아마 그럴걸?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때리지? 리쉬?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도 있어. 여기 와드 있어? 궁쿨 60초. 서렌 칠만해. 제라스 궁쿨이 60초면 나 진짜 자이라님 나올 때마다 때릴 거야. 어우 아픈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은 거 같은데? 제라스 잡은 거 같은데 이거? 깔끔하다. 죽기 전에 서렌 쳐주는 거 좋아요. 요런 느낌으로 가야지.